만약에 무념을 얻는 자는 곧 심상의 마음 상태의 생주이멸을 잘 알게 되리지. 마음이 발생하거나 유지가 되거나 달라지거나 소멸되는 마음의 심리 상태죠. 심리 상태를 잘 안다 말이야. 무념을 얻은 그 각자는, 깨달은 사람은 마음 상태의 생주이멸 네 가지 사상을 다 알 것이니. 왜 그러냐면은 이 무념 등곤이라. 무념과 같기 때문이다. 이 말이 좀 알기 어렵죠? 무명, 무념과 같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무념이 뭐와 같으냐 하면은 본래 무념이다. 중생의 유념은 본래 무념이기 때문에 무념이 저 중생의 어, 유념과 같다 그 말이죠. 같을 등자요. 중생의 유념은 본래 무념이기 때문에 기신론에는 이렇게 썼죠. 무념 등고라고 하는 이 무념 등 이 석자가 그런 뜻이에요. 중생의 이 유념 그 자체가 본래 무념이기 때문에 유념이 저 유념과 다르지 않고 또 같단 말이죠. 파도가 바로 물 아니었느나.
파도가 본래 물이기 때문에 <laughs> 물이기 때문에 파도도 파도 아닌 물과 또 같다. 다를 바 없는 거죠. 그런 뜻으로 무념등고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념을 얻게 되면은 유념의 상태를 다 알게 되지요. 그러니까 무념이 저 유념과 평등하다는 말입니다. 중생의 생각 있는 것 자체가 본래 무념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무명실성이 즉불성, 한화공신이 즉법신이라. 그 말과 같은 말이죠. 중생의 무명은 본래가 불성이거든. 그래서 무명이 어, 직명이라고 거기는 열반경에는 이런 말이 나오죠. 무명이 바로 어, 명이다 말이야. 그것을 영가 징도가에서는 무명실성을 무명실성이 즉불성이라고 했죠. 무명실성이 바로 곧 불성이다. 한화공신이 즉법신이다. 영가 징도가 한화의 헛된 몸이 곧 법신이다. 그러니까 부처와 중생의 그 자리가 다르지 않고 똑같다는 것이죠. 부처와 중생이 평등한 것. 이 실성이란 말은 자성이라는 뜻이에요. 체성이라는 뜻이고, 무명실성이 곧 불성이요. 한화공신이 헛된 우리 육신이, 육신이 공신 아니요? 공술의 공수고 한 빈몸이죠. 그것이 곧 법신이더란 말. 그러니까 무명이라고 하는 것은 혜명이 없단 말이죠. 밝은 지혜의 밝음이 없다는, 혜명이 없다는 것이 무명입니다. 무명이란 그 말은 바로 혜명이 없단 말이죠. 무명이라는 것은 바로 혜명이 없다는 그 술어로 이렇게, 그러니까 혜명이라는 명사에다가 없다는 동사하고 같이 둘을 합성해가지고 무명이라는 술어를 만든 거요. 그런데 열반경에서는 무명이 바로 혜명이라고 그랬죠. 파도가 바로 물이라는 그 말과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무념과 같다 말이죠. 중생은 유념이, 중생은 생각 있는 것이 본래 무념이기 때문에 무념과 또 같다 말이에요.
어렵죠, 상당히. 그러나 실로 시각의 다름과 없음이니. 그래서 참으로 시각과 다를 바가 없어. 시각이나 불각이나 본각이나 또 같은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그 자리가 하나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사상이 동시에 있어서 다 자립이 없음이네. 아까는 점진적으로 끊을 때는 멸상 끊고 그 다음에 이상 끊고 주상 끊고 생상을 끊는, 점진적으로 끊어서 깨달아 들어가는 것을 말했고, 여기서는 이제 동시에 동시에 다 있는 그 점진적인 것이 아니고 동시유를 말한 거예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돈법이지. 두 가지로 설명을 했죠. 아까는 차츰차츰 끊어갈 때 멸상 또는 이상, 주상, 생상 점차적으로 끊는 깨달아 들어가는 것을 밝혔고, 여기서는 그 사상이 동시에 있어가지고 사상이 동시다 말이죠. 그래서 점진적이 아니고 일시에 드는 거, 일시적인 것을 말한 거예요. 아까 설명하고는 조금 다르죠. 사상이 동시다 말이죠. 사상이 동시기도 하고 이시기도 하죠. 아까는 사상 이시로 설명을 했죠. 때가 다른 걸로. 여기는 이제 동시로 설명. 크게 보면 같잖아요. 크게 보면 같은 거예요. 왜 같으냐 하면은 우리가 사계절을 볼 때 봄, 여름, 가을, 겨울도 따로따로 보면은 다르죠. 예? 봄이 석 달이 지나야 여름 석 달이 오고, 여름 석 달을 또 지나야 가을 석 달이 가고, 또 가을 석 달이 지나가야 겨울 석 달이 가고, 겨울 석 달을 또 지나야 봄 석 달이 오니까, 그렇게 보면은 아까 사상이 이시와 같은 순서적으로 설명한 거고, 여기는 동시에 한꺼번에 설명한 거예요. 한 해에서 보면은, 일 년에서 보면은 일 년 안에 춘하 추동이 다 있잖아요. 어? 일 년에서 보면은 매월로 보면은 따로따로 다르지만 일 년에서 보면은 다 그 아는 거예요. 그대로 동시라. 그러니까 진리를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고 저렇게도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공자가 이런 말씀을 했죠. 주역에.
그전에도 내가 이 말을 했잖아요. 이건 주역에서 공자가 설명한 거예요. 통호 주야지도의 지라. 낮과 밤의 도에 통하여 안다. 의미가 좀 어렵죠. 낮과 밤의 도에 통해서 안다니 어떻게 안다는 말이에요. 낮에는 어떻고 밤에는 어떻게 해. 낮에 우는, 우는 새는 뭐 배가 고파서 울고 밤에 우는 새는 입이 걸어서 운다고 그렇게 아는 거예요. 낮과 밤이, 낮에는 밝고 밤에는 어두워서 다른 것 같지만은 분명히 다르죠. 지금은 밤이고 아까 같이 몇 시간 전은 낮이고, 주야가 다른 것 같지만은 주야가 다른 게 아니요. 이름 일양기 유도라고도 했죠. 이름과 또는 일양이, 일양, 이름 일양을 도라고 말한다. 주역 본문에는 공자의 말에 여자 갈지자를 썼죠. 이름 일양기 유도라. 이름과 일양을 도라고 말한다. 유도라고. 이름은 바, 바로 이 밤이고 일양은 낮인데 음양이 그대로가 하나 태극이거든. 그러니까 낮만 좋고 밤은 나쁜 것도 아니고 또 똑같은 거예요. 하루에서 보면 똑같은 거예요. 하루에, 하루라는 일일에서는 주야가 있죠. 일일 내에, 일일 내에 어, 낮도 있고 밤도 있고, 이게 하루 안에 든 거라. 그러니까 낮과 밤의 도에 통해서 알아. 그러니까 죽는 것이 바로 사는 도리고 사는 것이 바로 죽는 도리. 생사가 둘이 없다는 거. 생사, 우리는 생을 좋아하고 사를 싫어하고 생사를 둘로 보지만은 도에, 깊은 도에 들어가면 생사가 둘이 아, 아니에요. 생사가 이래요. 생사는 바로 주야와 같잖아요.
낮에는 생이라면 밤에는 사요. 그래서 주야의 도를 통해서 안다 말이야. 그게 참 묘한 진리요. 정과 해를 그대로 말한 것도 되고 정해를 통해서 다 아는 거지. 그러니까 동시와 이시, 시간적으로는 동시도 있고 이시도 있지만은 크게 보면 동시가 이시고 이시가 바로 동시라. 색즉시공 공즉시색. 물질이 바로 공이고 공이 바로 물질이다 말이야. 그러니까 물심을 둘로 보지만은 물심이 둘이 아닌 거요. 물심이 둘이라. 물질과 정신, 물질계와 정신계가 둘인 것 같지만 둘이 아닌 거예요. 그렇게 보아야 제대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사상을 여기서는 지금 설명은 사상이 다 동일하다는 것을 말한 거죠. 사상 동일설이죠. 지금은 하나의 마음에서 사상이 생겼기 때문에 하나의 마음자리에서 보면은 사상이 다를 게 없잖아요. 사상이 구시란 말은 동시란 말이요. 동시에 있음이라 다 자립이 없어서 다 스스로 존립하는 게 없어요. 자립성은 없어요. 마음에 의해서 생상이고 주상이고 멸상이고 이상이 있지. 마음이 무너지면 다 소용없죠. 한 해, 일 년에 의해서 춘하추동이 있지. 일 년이 없다면 춘하추동이 없잖아요. 그와 같이 다 자립한 것은 없어. 마음에 의해서 생주 이멸이 있었기 때문에 파도란 것은 자립한 게 없죠. 물에 의해서 파도가 있지. 그와 같아서 본래 평등하여 하나의 각이기 때문이다. 본래 평등해서 불각도 역시 하나의 본각이다. 시각도 역시 하나의 본각이고, 성불에서 시각한다 해도 본각 그대로고, 또 중생이 마음을 미해서 불각했다 해도 그대로가 본각이지. 그렇다면 불각이, 불각도 역시 그 본각에서 불각이, 본각을 미할 때 불각이 형성되었으니까 불각이 곧 본각이고, 또 시각도 역시 본각이죠.
이런 말이 됩니다. 지금 아까 저 말을 풀이한다면 불각이 곧 본각이고 또 시각도 또한 본각이지. 본각에 의해서 시각도 나타날 수 있고 불각도 나타나죠. 본각에서 미하면은 미할 때는 범부가 되고 그래서 불각이 되고, 깨달으면 마음을 깨달을 경우는 성인이 되어가지고 이때는 이제 시각이 되죠. 뭐 별거 아니요. 그것이 그거예요. 그거지 뭐 뭐가 있어. 저런 원리가 됩니다. 거기까지 해서 아, 아까는 시각이 불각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설명했죠. 그 다음은 이제 아, 본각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제 지금 본각에 대한 설명이죠. 모두가. 불각 설명은 이 다음에 나오는데 본각을 설명하다 보니까 불각도 시각도 지금 언급을 하는 거죠. 다시 다음 본각이 염분별을 따라서 더러운 오염된 그 잘못 미한 염혹에 대한 오염된 청정치 못한 그러한 분별에 의해서 두 가지 상을 낸다. 본각도 두 가지로 나와요. 그, 그러니까 여기서는 수염본각하고 성정본각. 본각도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수염본각도 있고. 복잡하구만. 마음이 그렇게 복잡하니까 그렇죠. 성정본각. 이렇게 해서 본각이 지금 둘이 있다고 지금 설명합니다. 여기는 이제 지정상하고 부사의 업상이라고 나오죠. 지정상.
또는 부사의 업상. 말만 다르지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다고 가랬죠. 이 본각을 연분별에 따라서 두 가지 에, 모양이 나온다. 지금은 이제 수연본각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수연본각에 대해서 지정상과 부사의 업상을 지금 설명합니다. 저 본각과 더불어 서로 버리고 떠나지 아니한다. 본각과 똑같이 항상 같이 있죠. 자기 몸하고 자기 그림자하고 똑같이 있듯이. 어떤 것이 둘이 되느냐. 첫째는 지정상이요. 성불하면 부처가 되면은 본각을 완전히 증득하게 되면, 터득하게 되면은 지혜가 청정한 그런 무명은 없어지고 밝은 지혜가 깨끗해지는 그 모습을 지정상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부사의 업상이니라. 성불하면 불가사의한 초능력, 초능력보다 더 초, 초능력을 우리 중생계 이 세상에 나타내 보이는 것이 부사의 업이라요. 생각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그런 작용, 작용을 업은 작용이라고 하죠. 동작, 동작하는 짓, 사업처럼 사업이나 어떤 그 작용하는 것을 업력이라고도 하지요. 업용이라고도 하고, 그런 생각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부처님과 보살이 우리 중생계에 여러 가지 신통, 도술 또는 광명 그런 것을 보이는 게 다 부사의 업상입니다. 낱낱이 또 설명을 할 겁니다. 지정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거냐? 첫 번째는 지정상이니까 지정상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지정상은 법력 훈습에 의지해서 여실 수행하여, 법력이라는 것은 자꾸 어, 수행을 법에 의해서 힘을 길러가지고 법의 힘을, 힘을 갖추는 것이 법력이라요. 법력으로 훈습한다. 훈습이란 자꾸 익히는 것을 훈습한다고 합니다. 법력으로 훈습함에 의지해서 실답게 여실히 수행을 해서 방편을 만족하기 때문에, 아까 저후에서 방편도 만족방편 거기서 나왔죠. 생상을 초월할 때 화합, 화합식의 상을 없애고, 화합식이란 것이 내나 아, 제팔 아리아식이 화합식이라. 생멸과 불생멸이 화합된 거, 제팔식 그 번뇌를 없애는 것이 화합식 상을 없애요. 성을 없애지는 못하지요. 성은 그대로 존재하는 거니까 본각은 성이 되고 불각 무명은 상이 되죠. 그러한 두 가지 그 화합으로 된 제팔식 아리아식을 깨뜨리고 아리아식 번뇌를 깨뜨리는 거예요. 상속심 상을 없애서 상속된 마음의 마음이 자꾸 생주이멸 생주이멸 늘 하는 것이 상속심이요. 생멸심이 계속 지속되는 것을 상속심이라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법진, 법신을 현현하여 본래의 그 진여 법신, 진여가 나타나서 지가 순정하기 때문이라 그 밝은 지혜가 순수하고 청정하기 때문이니라. 그렇게 되는 게 바로 지정상이다 말이야. 법력 훈습에 의해서. 도를 닦는 사람에게는 법, 법력과 도력이 좋지요. 세상에서는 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재력이 있으면 좋지요. 신체가 건강하고 운동을 자, 잘해가지고 체력도 좋고, 체력, 재력, 권력, 세상에서는 이런 거지요 뭐. 세상에는 이거 세 가지만 갖추면 내놓으라 하고 살 수 있잖아요. 체력이나 재력이나 권력이나. 그러나 이제 불법문 중에서는 그런 게 아니요. 아까 말한 법력이나 도력이나 이거 외에도 많지요. 염력 같은 거. 저게 다 실력, 진력, 염력, 정력, 해력, 요 오력이 다 필요해요. 있는 실력하고 또 정진하는 진력 또는 염력, 정력, 해력 그런 것들을 다 갖추면 법력이라고 그래요. 그래 도를 이루면 도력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도력을 갖추면은 신통을 갖추죠. 신통의 힘, 신통력. 또 어마어마한 유실력이 있죠. 이거 다 도를 이루게 되면은 이런 것은 수도인한테는 굉장히 좋은 거죠. 염력 또는 정력 이런 거, 또는 해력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다 가리켜서 법력이라고 해요.
이런 것만 다 갖추면 되는 거죠. 이 법력으로 훈습을 한다. 훈습이라는 자꾸 익히는 것이 훈습이라요. 훈이라고 하는 것은 쪼이는 거죠. 향불을, 향을 피우면은 향냄새가 몸에 직접 닿지는 않아도 몸에 향내가 나지요. 그게 훈습이라요. 이 세상에는 모두 지식을 연마하거나 지식을 더 넓히거나 하는 데는 다 어, 익혀야 되죠. 세상에서는 이런 게 나오죠. 복습한다. 보아서 익히는 것은 견습이고, 배워서 익히는 것은 학습이고, 이게 다 필요하죠. 공부할 때는 복습을 하든지 견습을 가든지 학습을 가든지. 그런데 불교에서는 이런 말을 안 쓰고 이와 비슷한 그 출세간 공부는 그와 비슷한 걸로 훈습이라고 썼어요. 훈습. 훈습은 좋은 쪽으로 훈습하는 것을 주로 말하는 거죠. 선지식을 가까이해서 좋은 법을 배우고 좋은 도를 닦는 것을 훈습. 이런 것은 뭐 세상에서 공부나 지식이나 학문은 이런 걸로 해야 돼요. 복습하거나 견습하거나 학습하거나. 그런데 이 훈습이라는 것은 도를 닦는 그 힘을 여서 훈습이라고 말합니다. 아이고, 시간이 다 됐네. 그만합시다. 이제. 내가 갈 시간이 바쁜데.